안녕하세요, 육아동지 여러분, 아육톡입니다.
우리 아이들과 대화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신생아들한테도 계속 웅아리 하면서 말해주고 아이들과도 대화 많이 하시죠.
맞아요. 근데 애고 어른이고 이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또 용기 얻고 그러잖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요런 상황에서는 요렇게 말하자, 이런 걸 저희가 공식처럼 딱 알려드릴게요.
부모들이 가장 흔하게 마주하는 상황이 아이들이 낯선 공간이나 새로운 사람, 상황에 있을 때 수줍어하고 불안해하는 모습입니다. 그럴 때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가 아, 왜 또 그래? 잘 좀 해봐. 어, 다른 애들은 잘만 노는데 좀 해봐. 이런 실수를 할 수 있어요.
제가 아이 십구 개월 때 그때가 설 명절이 있어가지고 시댁에 내려갔는데 저희 아이는 기질적으로 낯선 공간, 시끄럽고 이런 거를 굉장히 싫어해요. 그리고 새로운 상황에 적응하는 게 시간이 걸리는 대표적인 더딘 기질의 아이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큰 집에 가니까 또 설날에 차례 지내니까 다 거무튀튀한 막 양복 같은 거 이런 거 입고 있잖아요.
음.
그런 사람들이 막 열 명 이상 있으니까 저희 아이가 굉장히 긴장한 거죠. 엄마는 막 주방에 가가지고 자기랑 떨어져 있지 막 이러니까 아이가 조금 불안한 모습을 보였거든요.
음. 음.
저희 시아버님이 아유, 우리 유진이가 아직 적응을 못하네. 또 저희 남편은 유진이 적응 실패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 진짜 너무 짜증나.
아, 근데 애가 너무 낯설고 불안해하고 있는데 잘 공감을 못 해줬네요.
아니 근데 저희 아버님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애 마음을 몰라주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근데 저는 아, 이게 문제구나 싶은 게 애 마음을 몰라주는 것도 아닌데 말이 그렇게 나가는 건 거예요.
음. 음.
이렇게 좀 수줍음이 많고 적응이 더딘 아이들은 사실은 양육 태도를 어떻게 해주고 환경 조성은 어떻게 해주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나중에 따로 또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지만 일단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말을 해주냐 그러면 아이의 그 상태의 감정을 읽어주는 겁니다. 어, 유진아, 여기 사람들이 많아서 좀 놀랐지, 낯설지. 엄마 어디 가는 거 아니고 저기 부엌에서 일하고 있는 거야. 아빠가 옆에 있으니까 괜찮아. 뭐 이 정도로만 얘기해줘도 사실 괜찮죠.
문화센터 수업 같은 경우에 처음 들으면 낯설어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경우에 따라서 촉감놀이 수업을 한다 그러면은 어, 만졌을 때 만지는 느낌이 싫어서 막 뒤로 주춤하기도 하고 거부하기도 하고 이런 아이들도 있는데, 그럴 때 또 부모님들이 하시는 실수 하나가 아, 왜 그래? 얼른 해봐. 야, 다른 애들은 잘하는데 너도 만져봐. 이런 말씀 하실 수 있죠. 그런데 아이가 이런 반응을 보인다는 건 그만큼 낯선 환경에서 긴장하고 불안하다는 건데요. 이럴 때 아이의 마음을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해주려면 결국에는 아이의 마음을 수용을 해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그거 꺼끌꺼끌 해가지고 만지기가 불편하구나. 아, 여기 처음 와가지고 조금 낯설지? 이렇게 마이, 아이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읽어주시면 되는데, 예전에 아이와 놀아주는 방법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것들이 바로 아이의 감정을 읽어주는 방법이죠.
무조건 괜찮아, 괜찮아, 이거 괜찮으니까 만져도 돼, 뭐 해도 돼 이렇게 하는 거는 괜찮은 반응이 아닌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결과적으로는 얘는 이거 불안하고 낯서니까 나 못하겠어, 못 만지겠어 이건데 엄마는 괜찮으니까 만져.
음. 음.
결국에는 푸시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이 입장에서는 아이 마음을 받아들여진다고 생각하기가 어렵죠. 만약에 아이가 이럴 수 있거든요. 좀 불안하고 낯설긴 한데 사실 호기심이 있고 궁금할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어 그러면 엄마가 한번 만져볼게. 이거 엄마가 해볼게. 여기 앉아서 한번 봐봐.
음.
뭐 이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하면 아이 입장에서는 거부당하거나 비난당하는 것이 아니고 엄마가 내 마음을 읽어주고 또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이 상황을 있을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말하기 공식은 칭찬 제대로 하기입니다.
어, 칭찬은 그냥 왜 고래도 춤추게 <laughs> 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칭찬은 그냥 무조건 많이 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
근데 칭찬도 사실은 좀 독이 되는 칭찬, 별로 좋지 않은 칭찬이 있거든요.
음.
가장 대표적인 것이 어머 우리 애기 천재야? 너무 똑똑하다. 이런 식의 칭찬이 사실 좋지 않거든요. 이렇게 천재구나, 똑똑하구나 뭐 이런 식의 칭찬을 들었을 때 아이들은 두 가지 반응을 보일 수 있거든요. 어떤 아이들은 어? 나 천재 아닌데? 나 그렇게까지 똑똑하지 않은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좀 반발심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칭찬을 들은 다음에 더 반대로 더 이상한 행동을 하기도 하거든요.
음.
그리고 또 다른 경우에는 아이가 자신을 천재라고 정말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에 대해서 좀 과도한 이미지를 갖게 되는 거죠.
음.
그런데 아이들은 앞으로 세상을 살면서 계속 수많은 과제에 도전하고 실패하고 또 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럴 경우에는 내 천재 이미지에 손상을 입힐 수 있잖아요. 뭔가를 못했을 때. 그러다 보니까 조금 어려운 과제가 나오거나 조금 노력을 더 많이 들여야 되는 과제가 나오거나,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쉽게 포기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아니야 나 이거 별로 안 좋아해 이렇게 회피를 하거나, 그러니까 이런 반응을 보일 수 있거든요.
음. 저희 리사손 교수님이랑 다뤘던 메타인지 영상에서도 얘기하셨잖아요. 그런 천재다, 똑똑하다라는 칭찬이 오히려 나중에 아이들이 새로운 걸 배우고 학습해 나가는데 더 방해가 될 수 있다고.
음.
칭찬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결과보다는 아이의 노력이나 과정에 대해서 칭찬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스스로 신발을 벗을, 벗을 수 있게 됐을 때 우와 멋진데 이렇게 반응하는 것보다는 어, 스스로 신발 벗는 게 어려웠는데 어, 잘 해냈네, 연습하니까 혼자서도 해냈네, 멋지다 이렇게 칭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칭찬을 할 때 가급적 성격과 인격에 대해서 칭찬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 착하다는 칭찬 듣는 거를 좀 싫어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신발 정리를 했는데 오 착하다 뭐 이런, 이런 것도 했어 뭐 이런 식의 얘기를 들으면 저는 진짜 속으로 드는 생각, 나 별, 나 그렇게까지 착한 애는 아닌데? <laughs> 그러니까 예, 이런 생각이 들고 좀 반발심이 들기도 하고, 나중에는 뭐 착하다는 말을 하는 사람의 의도가 뭘까?
어.
너는 착하니까 이런 것도 할 수 있잖아. 이렇게 나의 행동을 좀 조종하려는 마음이 드는 거 아닐까? 저는 좀 그런 게 싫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자존감이 약한 아이들은 착하다는 말을 들었을 때 사람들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경향이 있어요.
착한 아이 콤플렉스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충족하기 위해서 이제 아이들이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런데 아이들은 사랑받을 행동을 해서 사랑을 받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존재 자체로 사랑을 받는 존재라는 걸 아이들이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착하다 뭐 이런 칭찬보다는 고맙다는 말을 좀 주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저희 조카가 이제 다섯 살인데 뭐 택배가 와서 상자를 드는데 이모 내가 같이 들어줄게 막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면은 어 뭐 우리 유아 착하다, 힘이 세다, 저는 이런 식의 칭찬보다는 오 우리 유아가 이거 같이 들어주니까 이모가 아주 편하게 잘 들었네, 고마워 뭐 이런 식으로 칭찬해주거든요.
음. 세 번째 원칙은 아이가 실수를 했을 때 해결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아이들은 미숙하기 때문에 사실 실수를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린 시절에 좀 실수투성이었어요. 좀 마이너스 손이라고 하죠. 제가 손이 닿으면 무조건 막 깨지고 막 부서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지나가기만 했는데 옆에 있는 화분이 막 떨어지고 그냥 유리컵 이거 만졌는데 깨지고, 저 이런 일이 너무 많았거든요, 어렸을 때.
어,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고마운 게 되게 자주 있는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엄마가 한 번도 화내거나 비난하거나 이러지를 않았었어요.
어, 유똥 어머니가 대단하시네.
대단하시다.
어.
어, 예를 들어 제가 뭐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우유곽이 탁 엎질러진 거예요. 그랬을 때 좀 당황하잖아요. 근데 엄마가 그걸 보고서는 그냥 평온하게 아유 우유 엎질렀어, 그냥 얼른 걸레로 닦자 뭐 이런 식으로 엄마가 해결책을 제시를 해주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엄마가 그런 상황에서 저를 비난하고 아우 너 또 그랬어, 또 그 모양이니 조심하라고 했지, 만약 이렇게 얘기했으면 더 위축되고 진짜 좀 마음이 많이 안 좋았을 것 같거든요.
음.
사실 아이의 실수가 반복됐을 때 부모 입장에서 늘 일관적으로 평온함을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순간적으로 짜증이나 화가 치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궁극적으로 생각해보면 아이의 실수를 줄이거나 문제 해결력을 기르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럴 때에는 화를 내는 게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저도 그런 순간들이 있어서 순간적으로 버럭하거나 뭐 그럴 때도 있었는데, 그럴 때에는 아, 엄마도 잠깐 시간을 두고서 고개를 돌려서 숨 고르기를 하거나 이렇게 시간을 갖는 게 엄마의 분노를 폭발시키는 거를 막는 데 좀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저 갑자기 생각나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저희 집에 이제 손님이 와서 같이 저녁을 먹고 있었어요. 근데 현이가 이제 막 저희 식탁에서 옆에서 같이 하는데 과자를 본인이 열겠다고. 근데 이제 어, 엄마가 도와줄게 했는데 항상 이제 내가 할 거니까 하다가 탁 하면서 과자가 이렇게 팍 튄 거죠.
음. 어.
그래서 과자가 바닥에 다 떨어진 거예요. 저랑 이제 남편이랑 손님들이 헉! 이렇게 놀라 있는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현이가 이렇게 가만히 있대. 자기도 놀라서 가만히 있대. 내가 치울게, 내가 치울게. 그러고 갑자기 <laughs> 내가 할게, 현이가 치울게 이러더니 갑자기 막 치우는 거예요.
너무 귀엽네요, 현이가.
음.
아니, 그리고 재치가 있네. 어, 근데 그게 현이 기질이 또 그래서 그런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만약에 어, 우리 유진이면 어땠을까?
음. 어.
유진이 같은 경우는 본인이 탁 했는데 과자가 탁 떨어졌다.
음.
그리고 거기 모여있는 어른들이 동시에 어! 이렇게 깜짝 놀랐다. 그러면 얘는 벌써 그 깜짝 놀라는 소리에 본인이 더 깜짝 놀라고
음.
아, 그럴 수 있지.
자기가 뭔가 잘못됐다는 상황에 위축되고 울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요런 아이를 또 키우는 분들 있을 거예요, 아마.
음.
요럴 때에는 어른들이 빨리 이렇게 눈치를 살펴서 아이가 혼자 스스로 그 해결책을 타개하지 못할 것 같다.
음.
그러면은 오! 과자 흘렸다. 얼른 물티슈로 우리 닦아보자. 빗자루로 얼른 닦자. 이런 식으로 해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저희 아육톡 채널 꼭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도 따르릉 올려주세요. 육아동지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